제보자는 이십오 톤 화물 트럭을 운행하는 베테랑 운송기사입니다. 이십사 시간 중 절반가량을 도로 위에서 보내는 그가 얼마 전 믿기 힘든 사고를 겪었다고 하는데요. 제보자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제보자와 함께 사고 현장으로 동행해봤습니다.
일단 얼마나 걸려요?
그 사고 지점까지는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운전 경력 이십오 년의 제보자, 그런 그에게도 도로는 여전히 위협적이라는데요.
운전하면서 가장 위험한 게 뭐예요?
가장 제일 위험한 건 그러죠. 앞차의 그, 그, 그 브레이크.
지난 팔월 평소와 똑같이 인천의 한 도로 위를 달리던 제보자.
어어어.
앞차의 갑작스러운 정차의 방향을 바꾼 제보자의 차는 그만 무게중심을 잃고 전도되고 말았습니다.
아! 오! 야야야야야.
아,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차량 수리비가 무려 천팔백만 원이 나온 상황. 정말 충격이 상당했을 것 같은데요. 평소 안전운전을 해왔던 그에게 이번 사고는 더욱 뼈아픈 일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또 눈 감으면은 죽을 것 같더라고. 정신 잃을 것 같더라고. 그래서 눈을 땡그랗게 뜨고 그 쓸려가는 모습을 다 봤어요, 그냥. 음. 이제, 아, 영화의 한 장면이 내가 찍는구나, 오늘.
사고의 전말은 제보자의 뒤를 따르던 버스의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서 알 수 있었는데요.
그래갖고 좌회전을 갔는데 그 차가 이렇게 옆으로 옆 차선으로 빠지더라고. 어. 그 다음에 내가 저 포토를 봤어요. 봤는데 신호가 끊긴 것도 아닌데 십 미터 앞에서 그냥 갑자기 푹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때 브레이크를 잡았죠. 야, 저렇게 가다가 저거 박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이제 틀었죠, 운전대를. 그러니까 그래갖고서 다, 다 빠져나갔어요, 잘. 어. 근데 그 차 화물차 포토 뒤에 거 모서리랑 내 거 이제 뒤에 모서리랑 통 부딪혔어, 통.
아, 거기서 쳤구나.
진짜 세게도 아니에요. 통 부딪혔어, 통.
후미의 작은 충돌로 휘청거리는 제보자의 차량.
그때는 뭐 운전대를 암만 어떻게 돌려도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그 어떻게 이제 죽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홈 있는 데다가 이 발을 꼈어요, 이렇게. 이렇게 지탱을 했죠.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도 뭐 위기 대응 능력이 그래도 뛰어나셨네요.
이처럼 대형 트럭이 추돌을 피하려다가 전복된 사고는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자, 앞서가던 흰 차량이 갑자기 눈에 띄게 속도를 줄입니다. 그러자 트럭 운전자는 급하게 핸들을 꺾고 아하, 전도사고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어어어어. 어. 아이고.
이렇듯 대형 트럭 전복 사고가 끊이지 않는 이유는 바로 무게중심에 있다고 합니다.
음.
예.
무게중심이 높은 곳에 있는 탓에 전복의 위험성이 더 커진다는 건데요.
예.
때문에 급제동이나 작은 충격에도 방향 감각을 잃어 전복된다고 합니다.
어.
이 전복 사건이라는 거는 마음속에서 저희는 비울 수가 없는 거고, 또 비워서도 안 되고 그러면 운전이 거만해지니까.
네.
음.
사고의 위험이 큰 만큼 교통안전수칙은 필수입니다. 얼마 전 사고가 있었던 현장을 직접 확인해봤는데요. 어, 사고의 여파로 훼손된 도로는 새롭게 복구 중이었습니다.
어.
이거 다시 하고.
아, 이게 새 거네, 이게.
네.
아, 이거 그러면 이건 전복 때문에 이거 망가지고.
네. 이거 담벼락, 그리고 이거 바로 이거.
차량과 충돌한 담벼락은 물론 훼손된 도로시설 모두가 운전자가 부담해야 할 책임이었습니다.
어, 그렇죠.
모두 한순간의 사고로 빚어진 일, 중심을 잃은 화물차의 사고는 이렇듯 커다란 파장을 초래하곤 합니다.
옆에 주정차 차가 있을 때 이 차, 삼 차, 사 차 피해는 그거 다 어떡하냐.
그럼요.
그때 만약에 전복됐을 때 밑에 사람이라도 가서 저기 했으면은 저 이 자리에 없겠죠.
교통사고 중에서도 사망률이 가장 높다는 전복사고.
오,
그만큼 위험성이 크다는 얘긴데요.
아.
화물차는 특히 한순간에 중심을 잃으면 사고가 발생하기 때문에 예측 불가능한 건 물론이고 커다란 몸집이 방향을 잃고 전복되는 순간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도로 위에 괴물이 되고 마는 거죠.
줄였어야지 속도를. 내리막 코너에서 항상 속도 줄여야 되는데 그걸 잘 못 지키시더라고요.
예.
얼마 전 아찔한 사고를 목격했다는 제보자를 만나봤습니다. 직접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들었다는 사고, 무엇이었을까요?
그때가 한 십사 시 정도 좀 넘었었어요.
어, 그 어떤 상태였어요?
신호 대기 중이었었는데요. 어, 구급차가 진-, 교차로를 진행하는 중에 이제 이쪽에서 이제 택시가
그날의 사고는 제보자의 블랙박스 영상 속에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긴급하게 달려오던 구급차가 직진하던 택시와 충돌해 전도된 상황입니다.
택시가 브레이크를 밟고 이런 상황이 아니었었거든요. 그냥 노 브레이크로 그냥 구급차를 친 상황이라 그냥 바로 구급차는
아이고, 근데
뭐 환장하죠,
전복이 됐죠.
환자 안 타 있었나요?
진짜.
다행히 그때 사고를 목격한 시민들이 구조를 도와주며
예.
아,
전도된 차와 운전자를 구할 수 있었는데요.
그나마 다행이네.
예, 예.
자, 무리하게 터널 내 차로 변경을 시도하던 차량을 주목해 주십시오. 속도를 이기지 못해 아하, 터널 벽과 충돌 후 전복되고 말았습니다.
야, 이건 과속에 진짜.
터널 내에서는 더욱 위험한 전복사고, 특히 치사율이 두세 배가량 더 높아진다고 하니 꼭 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예고치 않은 추돌이 전복사고로 이어진 상황.
야, 바꾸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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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렇듯 전복사고엔 어떤 차량도 예외란 있을 수 없습니다.
달리던 두 대의 차량을 주목해 주세요. 어, 왼쪽 차량이 방향을 잃자 이를 피하려던 오른쪽 차가 함께 전복되고 말았는데요.
어, 왜 그래? 아.
너무도 순식간에 일어난 사고. 마치 손바닥 뒤집듯 쉽게 뒤집어지는 전복사고에 혹시 우리가 모르는 비밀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이유를 제대로 알아보기 위해 전문가를 찾아가 봤습니다. 차량이 품고 있는 전복사고 의혹이 해소될 수 있을까요?
차량의 구조적인 게 있겠죠.
네.
이 차량 전복은 왜 일어나는 거예요?
어, 차량 전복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 도로 구조물, 그래서
음.
예.
연석이나 가드레일에 부딪혀서 전복이 되는 사고가 있고요.
음. 어.
여기는 경기도 이천의 한 도로입니다. 차량 한 대가 아하 화단에 부딪히더니 곧바로 뒤집어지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턱 같은데 이제 부딪혀서.
어.
또 다른 차량인데요. 이 차량의 전복 원인 역시 가드레일 충돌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어.
꽤 뒤집어지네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빈도는 좀 낮지만은 그 차량의 과도한 그 조향을 해서 그때 이제 차량이 미끌리면서 도로 노면과 타이어 간의 그 마찰에 의해서 어, 차량이 전복이 돼요.
아하, 핸들을 그냥.
두 번째 전복 사고의 이유는 이처럼 차체가 이리저리 흔들릴 정도로 과한
아하.
음.
핸들 조향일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렇다면 대형차부터 소형차까지 그 차종에 따라 차가 쉽게 전복되는 것은 아닐지. 차량별 전복 가능성을 무게 중심의 높이와 타이어 중심선의 거리를 계산해 분석해봤습니다.
이와 같은 공식으로 해서 그
아, 갑자기 또 이제 수학 시간이군요.
음, 예.
에스에스에프, 네, 정적 안전성 인자입니다. 이 에스에스에스에프가 높을수록 어, 전복 가능성은 낮아지게 되고요.
수학적으로 풀어보겠다는 얘기인데요. 예. 어, 무슨 얘기죠?
정적 안전성 인자 에스에스에프 수치가 높을수록 전복 가능성도 낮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차종별로 에스에스에프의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수치가 가장 높은 차종은 에스에스에프 일 점 사이의 승용차 혹은 세단이고요. 에스에스에프 일 점 일이의 에스유브이 차량은 수치가 낮기 때문에 전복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어, 제 차도 그랬거든요.
음.
에스에스에프 일 점 일오의 경차 역시 전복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가벼워서.
하지만 아무리 전복 가능성이 낮은 차량이라고 해도 도로에 떨어져 있는 벽돌 하나에도 전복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예, 순간적으로 그 타이어 부분의 걸림력과 그 무게중, 무게중심 높이 지점에서 발생되는 어, 횡력이 순간적으로 발생이 돼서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직접 전도사고를 경험했다는 또 한 명의 제보자를 만나봤습니다.
쉽게 넘어가네요. 어떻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아요?
아니, 어, 생각보다 잘 넘어가요. 왜냐면 톱니바퀴처럼 한 번에 확 넘어가요. 차가. 확 들려요, 확.
음.
그리고 전복 안 되려고 핸들을 막 해도 안 되나요?
그쵸. 안 들어, 안.
지난해 제보자는 옆차와 타이어가 맞물리는 사고를 겪었습니다.
어.
차는 측면으로 전도됐는데요.
엄마야.
상대방의 차에 타이어가 살짝 부딪혔을 뿐인데 제보자의 차량은 엉망이 됐고 결국 폐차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아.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았던 제보자. 그러나 전도된 차 안에서 무서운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운전석 쪽으로 넘어간 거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벨트도 하고 있었거든요. 안전벨트도. 하고 있으니까 이걸 풀러도 이쪽 차가 손이 닿지도 않고 넘어간 상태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음. 거의 이제 이 차 사고 나면은 거의 진짜 크게 나는 사고.
그렇다면 전복된 후 이 차 사고를 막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이런 거 알아두면 좋겠어요.
어떤 장비인 거예요?
예, 이 장비는 어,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이 전복이 되었을 때 음. 예, 운전자의 몸을 어떻게 잡아주고 또 전복 상태에서 또 어떻게 탈출하는 방법, 예, 그런 것들을 실제로 체험하는 그런 장비입니다.
어, 그래요?
예.
전복된 차 안에 갇혔을 때 운전자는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 놓이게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어떻게 탈출해야 될지도 모르거든요.
만약 차량이 전복됐을 경우 운전자는 차 내부에서 어떻게 해야 조금이라도 더 안전하게 구조를 기다릴 수 있을까요? 이 차 사고가 나기 전에 전복된 차에서 탈출할 수 있다면 더욱 좋을 텐데요.
예.
그래서 맨인블랙박스 제작진은 뒤집힌 차 안에서 추가 부상 없이 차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예.
직접 시뮬레이터 장비를 통해 승용차가 전복된 후 빠르게 굴러가는 상황을 체험해봤는데요. 자, 실험에는 시뮬레이터에 숙달된 요원이 함께합니다.
실험도 무섭겠는데.
안전한 건가요?
예, 안전한데요.
예, 겁이 좀 많으시네요, 우리 피디가.
꼭 고정이 되시고 이게 일단
어떻게 실험한다는 거지? 궁금하네요.
아, 이게 도는 거예요?
네. 차가 이제 뒤집히겠죠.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오, 차량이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만약 안전벨트를 하지 않았다면 세 사람은 밖으로 아마 튕겨나갔을지도 모르는데요. 안전벨트를 하긴 했지만 전복되는 상태에서 몸을 가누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 전복 중인 차량 내부에서 운전자는 절대 핸들에서 손을 떼서는 안 됩니다.
아, 핸들에 손 떼면 안 돼요?
아, 이게 지금 전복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옆에 분 좋아하시는데.
핸들에서 손을 떼지 말라고요?
중요성과
자, 전복 상태 시엔 이런 자세보다는 체중이 목을 누를 수 없도록 고개를 숙여 목을 보호하는 자세가 안전하다고 합니다.
오.
카메라 때문에.
만약 차량이 뒤집어진 채로 멈췄다면 어떻게 탈출해야 할까요?
네. 여기서 이제 탈출하는 요령을
자, 전복사고가 되면 벨트를 풀면 안 되고요.
네. 네.
일단 발을 밑으로 다 유리창까지 내리셔야 돼요.
아, 벨트를 풀지 말고.
만약 안전띠를 먼저 풀게 되면 밑으로 떨어지며 목을 다칠 수 있어 부상 위험이 큽니다.
버티시고 한 손 버티시고.
자, 일단 하중을 견뎌내기 위해 팔로는 천장을, 발로는 앞 유리창을 지지하고 천천히 자세를 숙여줍니다.
예.
하고 풀어주시고 주저앉지 않도록
한 손으로 힘을
거꾸로 매달린 상태이기 때문에 한 동작 한 동작을 아주 천천히 조심조심해야 합니다.
음.
그렇게 발이 바닥에 닿으면 안전띠를 풀고 다리부터 천천히
예.
음.
내려오면 됩니다.
아니요, 그리고 이 방법은 그 어디서도 안 가르쳐 주셨습니다.
네네. 안전띠를 미리 풀면 안 되는구나.
예? 아, 이게 느낌이 다 쉬울 줄 알았는데 뭐, 어, 아, 이게 요령이 또 따로 있네요.
예. 예, 예, 방법을 알고 어, 이런 어, 안전벨트를 에, 푸시하지 그냥 풀게 되면 예, 부상을 당할 수가 있죠.
예.
전복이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전복사고를 예방하고 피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속도 관리입니다.
그렇죠.
음.
이 돌발상이 발생하면 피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게 브레이크 조작입니다.
음.
그리고 고속에서 핸들을 돌리면 절대 되질 않고 먼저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줘서 속도를 다운시킨 이후에 피해야 됩니다.
그렇죠. 아. 핸들부터 꺾지 말고 브레이크를 밟고.
음. 속도를 오십 킬로미터 미만만 줄어들면 아무리 핸들을 돌려도 전복되질 않습니다.
어우.
실제로.
음.
근데 오십 킬로미터 이상, 칠십, 팔십 킬로미터, 한 백 킬로미터 그 정도 속도에서 핸들을 돌리게 되면 이때 휘청휘청하면서 전복이 되죠.
어. 어우.
차가 끼어들어도 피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어허.
그 고속에서는. 예, 그대로 브레이크를 밟아 속도를 줄여주는 게 좋지. 거의 운전자, 모든 운전자분들이 예, 피하는 게 그냥 몸에 배 있거든요.
음. 피하는 게 상책이 아니구나.
돌발상이 발생하면 이 피하려는 것은 항상 두 번째입니다. 속도 줄이는 게 먼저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대부분의 운전자들은 도로 위 돌발 상황과 마주했을 때 그것을 피하기 위해 핸들을 급격히 돌리기 때문에 전복사고로 이어지는 것인데요. 게다가 속도가 빠른 상태에서 핸들을 조향할 경우 원심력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 자동차의 특성상 이렇게 무게중심을 잃고 전복되는 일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도로 위 예측 불허한 상황 속에서 돌발 상황과 마주하고 싶지 않다면 안전거리를 확보해 주십시오. 방어운전과 안전거리 확보, 나와 다른 운전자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